향기가 퍼지고 있군. 조심.
먹혔어요, 워로드.
아, 맞았다. 아, 진짜 이거 무슨 있어야 되는데. 아니, 카샤 털기 쳤다.
12 4래.
1414.
꽃이 피어나고 있어.
먹힌다, 쟤. 오우, 씨.
와, 신기해요.
욕망의
바로 하는데?
그것은 종래 아름다움에 다다른단다. 궁금하구나. 너희의 욕망은 향해야 할 곳으로 향하는지 말이야.
이 살짝 조심해야겠다, 깔 때. 꽃 생기기 딱 좋겠는데.
8시. 찐무.
남수 끝이야.
음, 다음부터 내가 털게.
어이, 정말 소리 안 들어. 아, 정말 몇 줄 알았다.
날 찾아보려무나.
이건 눈속임입니다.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찾아.
암수?
응?
나이스.
나 없어.
암수가?
아니.
아, 아덴이?
아, 네.
나 그거 안 썼다.
피하자. <clears throat> 아, 이 소리 개새끼가 진짜.
왜 저래?
아니, 병신이 내가 있는데 와가지고 깔잖아. 이 새끼는 다 없어가지고 내가 깐 거야.
괜찮아. 겹치면 어차피 이렇게 랜덤 깔려. 아, 그래요?
랜덤이 아니라.
아, 카운터 눌렀는데 안 쳐졌네.
아, 아, 잡혔어.
맞는다, 이거.
이다.
내가 중간에 서주고.
믿지 못하겠다면 직접 대면해보거라.
어우, 존내 많이 들었네. 암수 넣을게. 아, 내니 없어.
조심, 이거. 이거 맨 끝에 반대편에 있으면 안 맞긴 하거든?
여기 위에 깨끗하다.
음.
불정산.
위에 완전 깨끗. 그냥 위로 가면 돼.
정말.
잘 쓰고. <laughs> 이 새끼 맞았대요. <clears throat> 이 새끼 맞았대요. 이 새끼 맞았대요. 이 새끼. 이 새끼.
아이씨, 이 싸가지 없는 진짜.
뭔데? 이거 끝나고 암수 털게.
36 확인.
암수?
피할 수 있겠니?
암수 나 끝났어.
오케이.
열두.
그리고 그 주인을 비추지. 어디 원한다면 그 끝을 마주해보거라.
갔어요. 끝까지도. 할게요.
하지 말지.
난 없었어.
마주해보거라.
혹시 모르는.
이게 걸려? 이게 걸려? <laughs> 피해주고. 이게 걸려? 카운터다. 적당히 하고 빠지고.
라르트 왜 같이 빠지냐 이 새끼. 이게 뭐야?
<laughs> 뭔데?
워로드인 척.
모든 들어가 있고 라르트는 빠지고. 어, 뭐야?
어어어.
표식 피해줘, 표식 피해줘, 표식 피해줘.
뭔데? 아, 끄잡아.
어, 뭐야? 아, 일로 가야겠다.
아, 씨바.
네, 그래.
잡혔다.
이게 2스택이다. 내가 잡았다.
아, 못 잡았다.
이거 잡아도 격돌 잡을 수 있는 게.
네, 네, 잡을 수 있어요. 별개인.
잡혀! 거리.
이거 딜컷? 매우.
그래, 하지마.
아? 바로 내가 던질게.
아예 죽여. 매우. 매우.
내가 던졌어.
나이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잘 됐다.
나이스.
나이스. 해봅시다. 그 말은 진짜 쉬운데.
피어나고 지고 진 것은 이내 다시 피어나고
그러니까 이게 딜이 잘 밀리니까 패턴을 덜 보고. 그래서 하드는 딜이 안 밀리니까 패턴이 존나 많이 나와서.
그것은 이치를 따르는 일인 동시에 거스르는 일이기도 하단다.
그리하여 죽음은 혼돈인 동시에 질서일 수도 있지. 그리하여 나는 네가 너무 궁금해지는구나.
소서 암수?
그 끝을 마주했을 때
응.
어떤 길을 걸을지 말이다. 오려무나 나의 품으로.
뱀의 사물 속에서 시선이 느껴져. 교활하고 독한 기운 특히 조심하라.
아, 씨발, 한 번 더 터지는 거. 메두사?
메두사.
안 봤나 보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씨.
빛이 봤나 보다.
안 봤어, 안 봤어.
잡혀? 애들 빡치킹인데, 이거.
아, 각성기 썼는데 무적 떴어요.
아, 이거 할 때마다 무섭냐?
나도 무서워. 그래서 노란 장판 근처에도 안 갔어, 이번에.
나도.
밑에 거, 밑에 뱀, 밑에 뱀.
어, 잡았다. 한 번에 잡았다.
나 격돌 잘하는 중.
나이스.
지퍼팩걸.
아, 마지막 정말 안 맞았다.
어, 거울 잡히는 거. 나 잡혔어요.
양옆 다대기.
이러면 어디다 대기? 아야, 양옆이 아닌데? 카운터다, 카운터, 카운터.
세 번? 아이고야. 이거 아니, 세 번이 아니구나.
또라이 아니야, 이거. 어, 나 나가게 해줘요. 길을 못하겠는데, 이거.
불이 붙는 거 그래. 전부 없앴으면
프리딜이잖아, 이거.
프리트.
각성기 아들.
아들 여기서 쓰지 말자.
왜?
그냥 넣으면 돼요.
뱀에다가.
아, 좋네?
이격 잡아줘. 워로드.
무서우니까 빠져.
아, 여기다가 사시랑 살았어야 되는데. 밀 수 있냐, 이거?
사냥 한번 탔다. 다음 격돌 때 끝날 듯?
48줄.
네가 가진
메두사?
메두사.
진정한 욕망을 말이야.
잡혔다.
양옆사대기잖아, 지금. 사실 안 털게.
아, 이거 맞지 마라? 3번?
80줄에 격돌 나오거든요?
80줄. 일단 그냥 밀어, 그냥.
나이스.
나 알 깔았는데 큰일 날 뻔.
좀 더.
씨발, 뒤질 뻔했네.
피관리해, 피관리. 딱붙?
딱.
아, 그냥 전화 푼다.
지시가 털어. 내가 사냥 할게.
어디 감?
예, 격돌, 격돌.
가버렸어.
뭐야.
뭐야, 80줄이 아닌데?
괜찮아. 간다. 내가 털게.
아직 전화 남아있어.
데미지가 별론데?
그 바드가 잡아서 그래.
아.
세 줄, 두 줄.
끝!
나이스.
잡았다.
집중해서 해봅시다.
네. 아까 거기서 깼어야 되는데. 워로드 씨.
이거 들컷?
왜 들컷?
이거 혹시나 매역 걸릴 수도 있어. 가요.
님 해위.
저 새끼 뭐해? 아, 협카, 협카, 협카.
카운터야.
알지?
나이스. 용맹 좋구요. 애들 게이지 쌓인 거 봐라.
이 새끼 벽에서 존나 문대네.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무력.
무려.
앞사대김? 아, 왜 갑자기 머리 돌려요? 미친년이.
<laughs>
<laughs> 뒤에 있었는데.
광산?
거울. 피해주고, 이상기 쓰지 말라 했어.
여기 아니야.
내가 베이스 치즈 같은 거 있어서 괜찮아, 근데.
11시 좀 가줘야겠다.
내가 가줄게.
내가 갈게.
내가 이쪽 볼게, 그러면 온 게. 내가 베이스 치즈가 있으니까.
거기.
나 황홀.
괜찮아, 황홀은 괜찮아.
황홀.
나이스, 나이스.
에소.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욕망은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이거 거울 50줄.
저곳에.
한 번, 두 번. 뭐야. 딜 타임. 터져요, 바닥.
고장났냐?
거울이야?
무력이다, 이거.
뒤에 딱 붙어서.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음. 머리
거울
반,
돌리는 거 보면 되잖아.
도는 거 따라가면 되구나. 밖에 보지 말고.
봤어.
안 돼, 아니야, 안 봤어.
아니야, 봤어. 해줘.
나이스.
고마워요.
<laughs>
간다.
여기 밀면 돼.
내렸을 때?
협카.
아. 너무 빨리 쳤는데?
나이스.
어? 내가 쳤.
10줄.
길 개맛있다.
이게 뭐지? 더 들어간다 하지 않았나?
뭐야.
그거요.
쓸거요.
마크는 위대하다.
이게 마크지.
그거요.
하드는 깼음?
하도 못 깼어요.
아니요.
저런. 하드는 언제 감?
<clears throat> 아, 힘들다, 힘들다.
<laughs> 아니, 나 이렇게 딜했는데 안
오케이.